베트남이 죽음의 조에서 일 위로 치고 올라가자 아랍권 해설진이 마이크를 던지고 중계를 거부한 충격적인 이유 알고 계셨나요? 카타르 도하의 스타디움에 울려 퍼진 건 환호성이 아니라 믿을 수 없다는 침묵이었거든요. 베트남 대 키르기스스탄 경기가 이 대 일로 끝나는 순간 전 세계 축구 전문가들은 자신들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사우디아라비아, 디펜딩 챔피언 요르단, 그리고 러시아 혈통의 피지컬 괴물 키르기스스탄이 포진한 죽음의 조에서 동남아의 작은 나라 베트남이 이전 전승으로 조 일 위에 올라섰다는 게 말입니다. 대회 시작 전만 해도 베트남은 그냥 승점 자판기 취급이었어요. 강호들한테 여섯 점씩 갖다 바치는 들러리 정도로만 여겨졌죠. 근데 지금 순위표 보세요. 사우디도 아니고 요르단도 아닙니다. 베트남이에요, 베트남. 승점 여섯 점으로 당당히 꼭대기를 찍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미친 시나리오냐면요. 아시아 축구연맹 기술위원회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을 정도거든요. 그들도 이 현상을 설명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동네 축구 수준이라고 무시당하던 팀이 체계적이고 과학적이고 냉혹한 축구를 펼칠 수 있는 거냐고요. 답은 단 하나였습니다. 김상식이라는 이름이었죠. 한국인 감독 한 명이 베트남 축구의 운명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겁니다. 이 이야기가 왜 소름 돋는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일단 베트남이 왜 이렇게 강해졌는지부터 봐야 하는데요. 전문가들이 분석한 첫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사고방식의 환골탈태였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선수들한테 심어준 건 기술이나 전술만이 아니었어요. 한국 특유의 그 냉혹하고 실리적인 승리 철학을 완전히 주입시킨 거죠. 동남아 축구에 고질적으로 박혀있던 열등감이라는 바이러스를 싹 지워버리고 그 자리에 한국식 mentality를 이식한 겁니다. 이에스피엔 아시아의 가브리엘 탄 기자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요르단과 키르기스스탄 언론은 베트남을 동정과 오만이 섞인 눈으로 봤다. 그래봤자 동남아 수준이지라고. 하지만 큰 착각이었다. 그들은 약한 먹잇감을 상대한 게 아니라 승리를 위해 프로그래밍된 리틀 코리아를 상대한 것이다. 이 표현 좀 보세요. 리틀 코리아라니까요. 베트남이 이제 작은 한국이 됐다는 거예요. 한국 축구의 디엔에이가 그대로 이식됐다는 의미거든요. 요르단전을 한번 볼까요? 이 경기가 김상식 매직의 가장 완벽한 증거입니다. 통계만 보면 요르단이 압도적이었어요. 슈팅만 스물한 개를 날렸거든요. 베트남은 고작 열세 개였고요. 이론적으로는 요르단이 이겨야 정상이죠. 근데 결과는요? 베트남의 이 대 영 완승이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냐고요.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 선수들을 최고급 스나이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기관총처럼 난사할 필요가 없어요. 방아쇠를 당기면 반드시 명중시키는 저격수들로 만든 거죠. 베트남의 슈팅 열세 개 중에서 유효 슈팅이 무려 일곱 개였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입니다. 요르단은요? 스무한 개 쏘고도 유효 슈팅이 고작 세 개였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베트남은 기회가 왔을 때 절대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응구엔 탄박의 골, 응구엔 흐미의 골. 이게 그냥 운 좋게 들어간 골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의 실수를 냉정하게 파고든 칼날 같은 역습이었던 거죠. 차이가 어디 있었을까요? 다리에 있었던 게 아닙니다. 머리에 있었어요. 한국화된 전술적 사고에 있었던 겁니다. 베트남 유이십삼은 더 이상 경험을 쌓으러 뛰지 않아요. 최대 효율로 상대를 파괴하러 뛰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변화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더 소름 돋는 건 키르기스스탄전입니다. 이 경기는 전술의 승리를 넘어서 체력과 정신력의 대서사시였거든요. 키르기스스탄이 어떤 팀인지 아세요? 러시아 혈통이 섞인 선수들로 가득한 피지컬 괴물 집단이에요. 크고 거칠고 근육질의 힘을 자랑하는 팀이죠. 보통 이런 상대를 만나면 동남아 팀들의 시나리오가 뻔합니다. 육십 분까지는 간신히 버티다가 체력이 고갈돼서 마지막 십오 분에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카타르에서 뭐가 일어났는지 보십시오. 후반 팔십 분에 스코어가 일 대 일이었어요. 이 시점에서 키르기스스탄 선수들이 헐떡이기 시작했습니다. 발걸음이 무거워지고 압박이 약해졌죠. 근데 김상식의 아이들은요? 무한동력 기계처럼 계속 뛰었어요. 높은 위치에서 압박하고 무자비하게 몸싸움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팔십칠 분 쿠아트반강의 자책골로 이 대 일 역전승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행운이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생사의 순간에 베트남이 만들어낸 숨막히는 압박의 결과였던 겁니다. 폭스 스포츠 전문가가 뭐라고 평가했는지 아세요? 그것은 좀비 정신이었다. 쓰러지면 다시 일어나고 고통도 모르고 지치지도 않는다. 김상식 감독은 이 팀의 척수에 새로운 종류의 전투 유전자를 이식했다. 이 표현 좀 보세요. 전투 유전자 이식이라니까요. 한국 축구의 그 끈질긴 디엔에이를 베트남 선수들 몸에 완전히 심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게 뭐냐면요. 오히려 거구의 키르기스스탄 선수들이 베트남의 체력에 공포를 느꼈다는 거예요. 동남아 선수가 체력이 약하다는 편견이 완전히 박살난 순간이었죠. 김상식 감독의 마법 같은 손길 아래에서 베트남 선수들은 축구를 하는 육상 선수가 된 겁니다. 구십 분 내내 뛰어도 지치지 않는 괴물들이 됐다고요. 이 정도면 에이에프씨 본부가 긴급 분석에 나설 만하죠. 쿠알라룸푸르의 아시아 축구연맹 본부에서 베트남의 승리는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해부해야 할 현상이 됐어요. 기술위원들이 경기 영상을 돌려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다니까요. 그들이 이걸 역사적 변수라고 칭한 이유가 뭘까요?
베트남이 비겁한 수비 축구를 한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버스 세우기나 침대 축구 같은 거 안 했어요. 정정당당하게 맞섰거든요. 후방에서부터 빌드업을 시도했고 골키퍼와 수비수가 거인들의 압박 앞에서도 자신 있게 쇼패스를 주고받았어요. 에이에프씨 초기 보고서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아세요? 김상식 감독은 전술만 바꾼 게 아니라 한 나라의 축구 문화를 세뇌시킨 것 같다. 그는 위기의 잿더미 위에서 강철 규율과 실리로 난공불락의 요새를 쌓아 올렸다. 세뇌시켰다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예요. 팬들은 이걸 흑마법이라고 부를지 몰라도 전문가들에게 이건 한국 특유의 승리 과학입니다. 치밀한 준비, 냉정한 판단, 그리고 교체 카드로 판을 뒤집는 김 감독의 신들린 경기. 리딩 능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에요. 이게 바로 한국식 축구의 정수거든요. 베트남 축구를 되돌아보면 잔뜩 눌린 용수철이 떠오릅니다. 지난 몇 년간 실패와 의심이라는 압력에 짓눌려 있었던 거죠. 김상식은 그 용수철의 안전핀을 뽑아버린 사람이에요. 무시무시한 파괴력으로 튀어오르게 만든 겁니다. 일 년 만에 세계의 타이틀 후보가 되고 아시아 죽음의 조 일 위에 등극했어요. 축구 강국들을 추격자로 밀어내면서 베트남의 새로운 위상을 가장 강력하게 증명했죠. 한올로 기자가 쓴 글 좀 보세요. 베트남의 여정은 대나무 숲을 걸어 나오는 것과 같다. 체격은 소인이지만 그 마음가짐은 거인이다. 김상식은 진리를 증명했다. 약팀은 없다. 단지 한국인 선장을 만나지 못한 팀만 있을 뿐이다. 이 문장 진짜 소름 돋지 않나요? 한국인 선장을 만나지 못한 팀만 있을 뿐이라는 표현이요. 결국 한국인 감독만 있으면 어떤 팀이든 강팀으로 만들 수 있다는 의미잖아요. 전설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케이스케 혼다, 일본의 레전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베트남 경기를 봤는데 무서웠다. 그들은 더 이상 순진하지 않다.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속도는 현대적인 한국, 일본 축구의 그림자 같다. 김상식은 비범한 일을 해냈다. 베트남은 이제 우승을 노리는 모든 팀에게 실질적인 위협이다. 일본 레전드가 한국 감독 칭찬하는 거 보기 쉽지 않은데요. 혼다가 인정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죠? 카타르 알카스 해설위원 마제드 알쿨라이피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너무 오만했다. 베트남은 서아시아 축구에 겸손과 효율이라는 교훈을 줬다. 점유율은 필요 없었다. 결정적인 순간에 공을 가졌으니까. 요르단은 멘탈에서 이미 졌다. 김상식은 전술적인 늙은 여우다. 서아시아 전문가가 자기네 축구가 오만했다고 자인하는 거 보세요. 이게 얼마나 굴욕적인 발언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박항서 전 베트남 감독의 말을 들어보면 더 의미가 깊습니다. 한국의 정신과 베트남의 기술이 만나면 우승 공식이 될 거라고 늘 믿었다. 김상식 감독은 현대 축구 빌드업 측면에서 저보다 더 잘하고 있다. 그는 지금 베트남 축구에 필요한 기적 그 자체다. 박항서가 후배인 김상식을 이렇게 높이 평가하는 거 보면 한국 감독들의 베트남 프로젝트가 얼마나 성공적인지 알 수 있죠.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어요. 왜 하필 한국 감독들이 베트남에서 이렇게 성공하는 걸까요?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한국 축구만이 가진 특별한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한국 축구의 집단주의 정신입니다. 개인보다 팀을 우선시하는 문화죠. 이게 베트남의 문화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겁니다. 동남아 축구가 개인 기량에만 의존하던 시절을 끝내고 조직력과 팀워크를 강조하는 현대 축구로 탈바꿈시킨 거예요. 두 번째, 한국 특유의 체력과 정신력 훈련 시스템입니다. 한국 선수들이 왜 구십 분 내내 뛸 수 있는지 아세요? 그냥 몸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과 정신력 강화 훈련이 결합된 결과죠. 김상식 감독이 이 시스템을 베트남에 그대로 이식한 겁니다. 세 번째, 한국식 전술적 유연성입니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전술을 변경하고 상대의 약점을 정확하게 파고드는 능력이죠. 이게 바로 김상식 감독이 보여준 경기 리딩의 핵심이에요. 요르단전과 키르기스스탄전에서 완전히 다른 전술을 구사하면서도 둘 다 승리를 거뒀잖아요. 네 번째, 한국의 끈질긴 정신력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투지죠. 팔십칠 분 역전골이 이걸 증명합니다. 보통 팀 같으면 일 대일 무승부로 만족했을 텐데 베트남은 마지막까지 승리를 향해 달려들었어요. 이게 바로 한국식 mentality거든요. 이제 좀 냉정하게 다른 나라들 얘기를 해볼까요? 서아시아 축구가 왜 이렇게 무너졌는지 보면 진짜 웃깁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이런 나라들이 오일머니로 얼마나 많은 돈을 축구에 쏟아부었는지 아세요? 천문학적인 금액이에요. 유럽 스타 선수들 데려오고 최고급 시설 짓고 외국인 감독 영입하는데 돈을 물쓰듯 했죠. 근데 결과는요? 동남아의 작은 나라한테 발린 겁니다. 왜 그럴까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정신력과 조직력, 그리고 제대로 된 축구 철학이죠. 서아시아 축구는 개인 기량에만 의존해왔어요. 화려한 드리블, 강력한 슈팅, 이런 거에만 집착했죠. 근데 현대 축구는 그렇게 안 돌아가거든요. 팀워크와 전술적 이해도, 체력과 정신력, 이런 게 훨씬 중요한 시대예요.
요르단이 스무한 개 슈팅을 날리고도 골을 못 넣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머리가 없이 발만 휘둘렀기 때문입니다. 냉정한 판단 없이 그냥 힘으로만 밀어붙이려고 했던 거죠. 베트남은요? 열세 개 슈팅으로 이 골을 넣었어요. 효율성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난 겁니다. 이게 한국식 축구와 서아시아 축구의 차이예요. 키르기스스탄도 마찬가지입니다. 피지컬만 믿고 들이댔다가 후반에 체력이 고갈돼서 무너졌어요. 체계적인 체력 관리가 없었던 거죠. 근육만 키워놓고 지구력 훈련은 소홀히 한 겁니다. 베트남은요? 구십 분 내내 일정한 강도로 뛸 수 있었어요. 이게 과학적인 훈련의 차이거든요. 동남아 축구도 한번 까볼까요? 솔직히 동남아 축구가 왜 약했는지 아시죠? 체계가 없었어요. 그냥 재능 있는 선수 몇 명한테 의존하는 수준이었죠. 훈련 시스템도 엉망이었고 전술적 이해도도 낮았어요. 멘탈은 또 어떻고요? 강팀 만나면 경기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겁먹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한국 감독이 오면서 이게 완전히 바뀌었어요. 박항서가 처음 문을 열었고 김상식이 그 문을 활짝 열어젖힌 겁니다. 이제 베트남은 동남아 축구의 한계를 완전히 넘어섰어요. 체계적인 훈련, 과학적인 관리, 전술적 이해도, 강철 같은 멘탈, 이 모든 걸 갖추게 된 거죠. 일본 축구하고도 비교를 해볼까요? 일본이 아시아에서 최강이라고 자부하잖아요. 기술적으로 뛰어나고 전술적 이해도도 높고 유럽 무대에서 활약하는 선수들도 많고요. 근데 일본 축구에 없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한국식 투지와 끈기죠. 일본 축구는 너무 점잖아요. 깔끔하고 세련되지만 때로는 그게 약점이 되거든요. 피 튀기는 난타전에서는 한국 스타일이 더 강합니다. 김상식이 베트남에 심어준 게 바로 이거예요. 일본식 기술과 한국식 투지를 결합시킨 거죠. 기술적으로는 세련되면서도 정신력은 강철 같은 팀을 만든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조합인지 아시겠어요? 이제 베트남은 일본 스타일의 기술과 한국 스타일의 정신력을 모두 갖춘 팀이 됐습니다. 중국 축구는요? 아예 언급할 가치도 없죠. 중국이 축구에 얼마나 많은 돈을 쏟아부었는지 아세요? 수조 원을 투자했어요. 근데 결과는 참담합니다. 왜 그럴까요? 돈으로 안 되는 걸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제대로 된 유소년 시스템도 없이 외국 선수만 데려왔죠. 축구 문화를 키우지 않고 그냥 땜빵으로 때웠던 겁니다. 베트남을 보세요. 중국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훨씬 큰 성과를 냈어요. 왜? 제대로 된 시스템과 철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감독이 가져온 체계와 문화가 베트남 축구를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이게 돈보다 중요한 거예요.
유럽 전문가들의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영국의 가디언지에서 베트남의 승리를 다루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한국의 축구 철학이 동남아에서 꽃 피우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전술의 이전이 아니라 문화의 이식이다. 문화의 이식이라는 표현 좀 보세요. 한국의 축구 문화가 베트남에 완전히 뿌리내렸다는 의미거든요. 프랑스의 레키프도 김상식 감독을 집중 조명했어요. 김상식은 베트남에 한국의 디엔에이를 심었다. 체력, 정신력, 조직력, 이 모든 것이 한국식으로 재편됐다. 이것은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이다. 아시아 축구의 새로운 모델이라니까요. 한국식 축구가 이제 아시아 전체의 롤모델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스페인의 마르카는 더 직설적이었어요. 한국은 선수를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의 공식을 수출하고 있다. 박항서에 이어 김상식까지 한국 감독들이 동남아를 장악하고 있다. 승리의 공식 수출이라는 표현이 정말 적절하죠. 한국이 이제 감독과 시스템을 수출하는 축구 선진국이 됐다는 의미예요. 이탈리아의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김상식의 전술을 분석하면서 이렇게 평가했어요. 김상식의 베트남은 이탈리아식 수비 조직력과 독일식 체력, 그리고 한국식 정신력을 결합했다. 이것은 완벽한 혼합체다. 유럽의 전통 강호들이 인정하는 거예요. 한국식 축구가 유럽 축구의 장점들까지 흡수해서 완전체가 됐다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봐야 할 게 있어요. 왜 하필 베트남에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태국도 있고, 말레이시아도 있고, 인도네시아도 있는데 왜 베트남이었을까요? 첫째, 베트남 선수들의 수용성입니다. 한국식 훈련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진짜 죽을 맛이거든요. 근데 베트남 선수들은 불평 한마디 없이 따라왔어요. 왜? 성공하고 싶은 욕구가 강했기 때문입니다. 배고픈 정신이 있었던 거죠. 둘째, 베트남의 축구 인프라입니다. 박항서 감독 때부터 차근차근 쌓아온 기반이 있었어요. 유소년 시스템, 훈련 시설, 리그 운영, 이런 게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에서 김상식 감독이 온 거죠. 그래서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겁니다. 셋째, 베트남 축구협회의 전폭적인 지원입니다. 한국 감독을 믿고 맡긴 거예요. 중간에 성적이 안 나온다고 해도 쉽게 자르지 않았죠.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인내심 있게 기다려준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다른 나라들 보면 감독 자르기 바쁜데 베트남은 달랐어요. 넷째, 박항서 김상식으로 이어지는 한국 감독 라인의 연속성입니다. 박항서가 기초를 닦고 김상식이 그 위에 건물을 올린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상적인 시나리오인지 모릅니다. 한국식 시스템이 단절 없이 계속 이어진 거거든요.
이제 베트남의 미래를 한번 볼까요? 조별 리그 일 위로 올라간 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싸움은 지금부터예요. 토너먼트에서 일본, 한국 같은 강호들을 만날 텐데 그때 베트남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거든요. 김상식 감독은 이미 준비를 끝냈을 겁니다. 그는 베트남을 단순히 강팀으로 만든 게 아니라 우승 후보로 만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전문가들은 벌써 베트남의 우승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베트남을 우승 후보 삼 위로 평가했어요. 일본, 한국 다음이라는 겁니다. 사우디, 호주, 이란보다 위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동남아 팀이 서아시아와 오세아니아의 강호들보다 높게 평가받는 시대가 온 겁니다. 폭스 스포츠는 더 나갔어요. 베트남이 결승에 진출하면 놀라운 일이 아니다. 김상식의 지휘 아래 그들은 어떤 상대도 이길 수 있는 팀이 됐다. 어떤 상대도 이길 수 있다는 표현 좀 보세요. 이게 동네 축구 수준이라고 비웃음 당하던 팀한테 하는 평가예요. 비인 스포츠는 베트남을 다크호스가 아니라 진짜 우승 후보라고 규정했어요. 다크호스는 운에 의존하는 팀이다. 하지만 베트남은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이기고 있다. 이들은 이제 다크호스가 아니라 강호다. 강호라는 표현이요. 베트남이 이제 아시아 축구의 강호 반열에 올랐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한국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솔직히 복잡한 감정이 들 수밖에 없어요. 한편으로는 자랑스럽죠. 우리 감독이 베트남을 이렇게 강하게 만들었다는 게 한국 축구의 우수성이 증명된 거잖아요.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부담도 돼요. 만약에 토너먼트에서 한국하고 베트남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한테 진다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근데 이게 바로 한국 축구의 위상이에요. 우리 감독들이 다른 나라를 강팀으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우수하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세계 축구 역사를 봐도 이런 경우가 흔치 않거든요. 브라질 감독들이 다른 나라를 강팀으로 만들었나요? 독일 감독들이 동남아를 제패했나요? 프랑스 감독들이 아시아를 장악했나요? 아니잖아요. 오직 한국 감독들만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박항서가 시작했고 김상식이 완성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다른 동남아 국가들도 한국 감독을 모시려고 난리예요. 태국 축구협회는 이미 한국 축구협회에 감독 추천을 요청했대요. 말레이시아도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고요. 한국 감독이 이제 동남아 축구의 구세주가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 너무 많은 한국 감독들이 해외로 나가면 국내 리그가 공동화될 수 있거든요. 우수한 감독들이 다 해외로 나가버리면 K리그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고민해봐야 할 문제죠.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이것도 한국 축구의 세계화예요. 선수들만 해외로 나가는 게 아니라 감독들도 나가서 한국 축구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거잖아요. 이게 장기적으로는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일이에요.
유럽 클럽들도 이제 한국 감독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김상식의 베트남이 계속 이런 성과를 낸다면 유럽 클럽에서 러브콜이 올 수도 있죠. 그러면 한국 감독이 유럽 무대에 진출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겠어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활약하는 것도 대단하지만 한국 감독이 유럽 클럽을 이끈다? 이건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축구 선진국으로서의 한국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거든요. 김상식 감독의 베트남 프로젝트는 그래서 더 중요합니다. 이건 단순히 베트남 축구의 성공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세계적 위상을 확립하는 프로젝트예요. 김상식이 베트남을 우승시킨다면 그건 한국 축구 역사의 길이 남을 업적이 될 겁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